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차바이오텍을 말씀드립니다. 어, 이전에 한번 크게 급등을 했다가 흔들었지만 다시 올라오죠. 그 차바이오텍 같은 경우는 지난번에도 말씀을 좀 드렸지만 확실하게 이제 시동이 걸린 그런 모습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최근에 이 중소형주나 그 제약바이오주들이 이제 못 가니까 이쪽을 팔고 아이티, 네, 이런 쪽으로 이 시총 상위주, 뭐 원전이라든가 뭐 이런 쪽으로 어, 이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 이런 때의 이동은 오히려 높이 올랐을 때 잡고 낮게 내렸을 때 파는 그런 패턴의 매매를 한 것과 다름없는 겁니다. 지금 현재는요, 시장이 전부 그 키 맞추기가 들어갈 가능성이 높은 시점이라고 보셔야 되지 않나 싶은데요. 어, 일단 뭐 재료에 민감합니다. 그죠? 네, 그리고 수급 상황을 우리가 한 번 더 체킹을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음, 뭘 우리가 기대하고 차바이오텍을 가져갈 수 있느냐, 네, 이 부분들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리고 영상의 끄트머리에서는 대박주도 한 종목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요번에 새롭게 여러분들께 선보이는 건데, 이 종목도 매매 잘하셔서 대박 수익 한번 내셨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참고 꼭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대단히 감사드리고 있고요. 앞으로도 많은 설-, 성원 부탁드립니다. 무료 텔레그램 방에서는 궁금하신 부분을 바로 말씀드리고 있어요. 아, 보다 신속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차바이오텍 입장이라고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 드릴 거고요. 여기 들어오시면 아마 여러 가지로 많이 유용하실 거예요. 네, 차바이오텍뿐 아니라 바로바로 나오는 종목들도 말씀을 드릴 겁니다. 꼭 문자를 주세요. 자, 여러분 지금 차바이오텍이 예, 움직인 거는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자회사, 미국 자회사가 씨디엠오 계약 체결한 건입니다. 그죠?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이제 도움이 되었다 이렇게 보여지는데, 어, 사실 그 올해 상반기에 백억, 그리고 올해 토, 토탈 해가지고 이백억 이상으로 매출이 증가할 것으로 이렇게 전망하고 있는 건데, 이 매출 자체로 봐가지고는 차바이오텍의 전체 매출 대비해서는 작죠. 예. 다만 이렇게 글로벌 매출이 이제 발생하기 시작하면 그것이 하나의 시작이다. 이 부분을 생각할 필요가 있다. 네, 이렇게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은 그 소수의 시가총액 상위주만의 랠리가 나타나고 있지만 이미 많이 오른 종목 사기도 부담이 가고, 어, 살 수도 없고요. 또 사게 되면은 좀 거기서 흔들게 되면은 많이 상승한 상태에서 흔들기 때문에 불안해서 또 털고 나오고 끝까지 갖고 있기가 좀 어려운 거고요.
그리고 밑으로 또 하락하기 시작하면은 예, 그만큼 나중에 또 물릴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 타임에서는 이 상승 초기 종목을 오히려 공략하시는 게 난데, 최근에 차바이오텍은 밑바닥에서 잘 매집이 되고 있는 그런 모습으로 봅니다. 아, 증자 물량권이라든가 막 이런 부분들은 전부 다 해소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바닥 상승 초기에 이런 종목이 백 번 낫다. 네, 이 말씀을 제가 드렸죠. 네. 그리고 재료가 만들어져서 이렇게 나오고요. 어, 또 재료에 민감하게 주가가 움직인다는 점을 우리가 생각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그 소액주주연대에서도 활동이 좀 있어요. 지금 현재는 육 점 일팔 퍼센트입니다만은 이 액트 지분은 자꾸 늘려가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자, 그리고 소액주주연대에서는 주주연대 요구에 대해서 이제 회사와 그 한 자리에서 어, 의논했던 내용들, 내용들, 네, 이런 것들도 그 토론 게시판에 올라오는 거 여러분들 아마 좀 보고 계시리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활동들도 좋고 사측이 좀 변하려고 하는, 네, 그런 부분도 나타나고 있다는 것도 어, 좀 더 소득이 아니냐, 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은 재료도 만들어져서 나오고 어, 재료에 민감하게 주가가 반응을 하고 있다는 부분들을 어, 우리가 높이 살 필요가 있지 않느냐, 네, 이렇게 생각이 되고, 어, 결국 이제 제약바이오 이슈가 또 뜰 거예요. 그죠? 네, 제약바이오가 요즘 못 올랐죠. 못 올랐지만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렸지만은 제약 차트로 볼 때도 이미 고점을 돌파해서 이제는 흔들흔들 하면서 위쪽으로 갈 개연성이 많은 것이 이제 제약바이오 차트다. 네, 이걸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렸고요. 네, 그런 부분들도 상당히 도움이 될 거고요. 일전에도 뭐 재료가 나왔잖아요. 네, 난임건에 대한 재료도 나왔었고요. 그죠? 난임건. 그리고 이번에 씨디엠오 계약건도 다시 또 나왔고요. 이런 식으로 재료는 계속 등장이 되면서 수급도 좀 좋아지지 않겠나, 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공매도가 좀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여러분들이 공매도 보유 잔고를 확인해 보시면 공매도 잔고가 크게 늘어나는 게 절대 아니에요. 신규 공매도는 나오기도 하지만 숏 커버링, 공매도 상환도 많이 이루어지면서 공매도 순보유 잔고가 크게 늘어나진 않습니다. 이런 부분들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에요. 그래서 지금의 이런 정황이라고 한다면 아, 결국 이제 새로운 시세를 계속 낼 개연성이 좀 있겠다. 네, 이 지점도 이제 완전히 돌파가 된 거로 봐야 되지 않느냐 싶고요. 적당한 거리가 등장하면서 좀 더 힘이 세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아, 여러분들이 상승 말기의 종목을 만지시느냐 지금, 아니면 상승 초기의 종목을 만지시느냐, 선택의 기로에 있는 겁니다. 어떤 걸 만지시겠어요?
당연히 초기 종목을 만, 아, 만지셔야 가져갈 수도 있고 어, 또 실제로 그런 데서 수익이 나기 마련입니다. 예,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뭐 물론 변수가 바뀌면 제가 바로바로 사인을 드릴 거고요. 정보를 드릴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요 전번으로 차바이오, 네, 이렇게 꼭 문자를 주시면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고요. 무료 텔레그램 방 들어오셔도 좋습니다. 차바이오 입장 이렇게 문자 주시면 텔방에 초대해드려서 네, 끝까지 여러분과 함께 할 거예요. 꼭 문자를 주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대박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잖아요. 네, 요거 지금 말씀드릴 테니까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여러분 수익 화끈하게 낼 만한 대박주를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섹터는 아이티 섹터라고 보시면 되고요. 가격대는 적절합니다. 만 원에서 한 이만 원 정도. 그러니까 만지기 쉬운 가격대죠, 여러분. 네, 개인 투자자들이 접근하기 쉬운 가격대 종목입니다. 목표는 더블 정도를 목표로 하고 있고요. 네, 예상 기간은 이제 짧으면 일, 일 개월 만에 또는 늦어도 삼 개월 안에 승부를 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이에요. 네. 자, 이 종목의 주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뭐 이런 식입니다. 그러니까 주봉 차트상으로 여러분 네 번 정도 바닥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어, 대형주 같은 경우 엄청 급등한 종목들 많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지금 따라가서 먹을 게 얼마 없어요. 그리고 좀 흔들리면은 불안해서 털고 나오고 실제로 매매하기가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그러니까 생바닥에 완벽한 바닥 구성한 종목을 여러분들이 선택하시는 게 좋아요. 대형주보다는 중소형주 탄력성이 크죠. 네, 얘네들 차례예요. 네, 얘네들 차례입니다. 이쪽을 여러분들이 공략하실 필요가 있어요. 그리고 상승 초기에 시동 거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래서 유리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아, 이미 급등한 대형주보다 이제 시작하는 중소형 성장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아, 생바닥 상승 초기 국면 진입 중소형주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죠? 수급적으로 특징이 있는데 그 특징은 뭐냐면 뭐 일, 이 개월 동안 외인들이 들어온 게 아니라 무려 오 개월간 외인들이 들어온 종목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확인이 되시죠? 이 빨간 선이 이제 외인입니다. 일, 이 개월이 아니에요. 네, 오 개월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는데 주가가 그렇게 크게 못 올랐어요. 아까 그 주봉 차트 이제 보셨잖아요. 그죠? 네, 그런 강점이 있는 종목이다. 이겁니다, 여러분. 네, 이거 좀 생각하셔야 되고. 자, 그리고 이제 가장 큰 강점은 뭐냐면 미래 기업이라는 거는 자꾸 인원을 구조 조정을 하게 돼 있어요. 자꾸 줄어듭니다. 급건과 관련해서 최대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에요. 이게 특징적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현재 아이티 장비도 물론 가장 큰 모멘텀이 있는 종목이지만 이 차 전지 사업까지 범위를 확장을 하고 있어요. 최근에 이 차 전지들 이제 떠오르기 시작하죠, 여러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 집중을 해야 된다고 봅니다. 그리고 이 종목의 특징은 실적 자체는 좀 우리가 확실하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아직까지는 실적은 조금 처져요. 네. 하지만 이 실적보다는 미래 성장성하고요, 재무적인 부분이 너무 좋아서 안정성까지 겸비되어 있다는 거예요.
아시겠습니까? 그래서 이 강점이 있는 거예요. 부채 비율은 뭐 십 내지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고 현금을 무려 일, 이천억 정도 확실하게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뭐 증자라든가 뭐 십이 비더블유 발행이라든가 이런 거 절대 없어요. 한 주당 가치가 희석화될 이유가 없다는 거죠. 네. 그리고 마지막 포인트로는 삼 차 상법 개정이 되면 최대 수혜가 될 수 있는 종목입니다. 삼 차 상법 개정의 중심이 뭡니까, 여러분? 이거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예. 요겁니다, 여러분. 요 대박주는 꼭 한번 해보시고요. 요 전번으로 대박이라고 문자 주시면 제가 매수부터 중간에 매매라든가 매도까지 확실하게 가이딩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꼭 문자를 주셔서 대박 시세 한번 내시기 바랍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